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스타일리시한 세단, 바로 아우디 A7에 대한 리뷰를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아우디 A7이 22년식이 되면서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21년식이랑 뭐 크게 바뀐 부분은 없지만 그래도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SUV보다는 세단을 좋아하고 세단 중에서도 이렇게 스타일리시한 쿠페형 세단을 정말로 좋아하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뭐 쿠페형 세단에는 벤츠 CLS도 있고 아우디 A7도 있지만 아우디 A7은 또 CLS랑 조금 다른 fastback 스타일의 세단이다 보니까 CLS랑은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렇게 가변식 리어 스포일러로 가지고 있는 게 아우디 A7의 특징 중에 하나죠. 그래서 오늘은 22년식으로 출시된 아우디 a7 그리고 아우디 a7 중에서 55 TFSI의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 그리고 실내 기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저처럼 아우디 A7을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로 많으실 텐데 사실 뭐 E클래스나 5 시리즈 다음 차로 보시는 분들 중에서 A7을 염두하고 계신 분이 정말로 많은 것 같아요. 가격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아우디 A7이 22년식으로 오면서 가격이 조금 상승되었는데요. 300만 원 조금 넘게 상승되었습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은 1억 200만 원으로 현재 판매 중인데 한번 전면부부터 어떤 특징들이 바뀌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익스테리어에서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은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적용이 되었다는 부분입니다. A7 같은 경우에 기존에 크롬으로 되어 있던 부분들을 블랙으로 모두 마감 처리를 하였습니다. 아무래도 크롬보다는 블랙 외장 패키지가 조금 더 이 차량의 포스라든지 무게감을 높여줄 수 있다고 생각이 돼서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로 변경이 된 것 같은데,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적용된 부분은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과 하단 범퍼 그리고 좌우측 사이드 미러, 리어 범퍼의 블랙 외장 패키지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몰딩 부분도 블랙 외장 패키지가 적용이 되었어요. 그래서 기존에 크롬으로 되어 있던 부분을 모두 블랙 하이 글로시로 바꾸었고 가운데 있는 아우디 로고만 현재 이렇게 블링 블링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 부분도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로 바꾸게 되면 조금 더 무게감 있는 아우디 A7으로 바뀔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아우디 A7 같은 경우에는 정말 wide and low의 표본적인 그런 세단입니다. 좌우로 넓고요, 위아래로는 또 낮기 때문에 딱 봤을 때 아, 달릴 자세가 되어 있다, 정말로 날렵해 보인다라는 게 아우디 7의 전면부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출시된 아우디의 순수 전기차 아우디 e-tron GT 같은 경우 아우디 A7과 상당히 많은 부분이 닮아 있습니다. 뭐 프로포션적으로도 그렇고 전면부나 측면부, 후면부에서도 많은 부분이 닮아 있는데 아직까지나 전기차보다는 내연기관차가 끌린다. 근데 마지막 내연기관을 정말로 스타일리시한 차로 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우디 A7이 아주 좋은 선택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와 테일 램프의 세레모니 이런 부분들을 또 빼놓을 수가 없게 되겠죠. 기능적으로도 그렇고 심미성으로 봐도 그렇고 정말로 라이트 기술들은 뛰어나다라고 인정받는 게 아우디 브랜드의 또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각 브랜드마다 뭐 메르세데스 벤츠는 multi-beam LED, BMW는 레이저 헤드라이트, 아우디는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를 제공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뭐 세레모니라든지 미적으로 가장 아름다운 부분을 강조하는 건 아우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20인치 더블 스포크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휠 디자인이 22년식이 되면서 따로 바뀌진 않았는데 아우디 a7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기본 코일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고 앞뒤 모두 multi-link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 서스펜션의 부재에 대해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부분은 승차감 리뷰할 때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렇게 멋진 아우디 a7 55 TFSI 22년식 모델은 아우디 위본모터스 안양전 시장에서 근무하시는 김동현 주임님께서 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아우디 A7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 혹은 다른 아우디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김동현 주임님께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실 거예요. 측면부로 시선을 옮겨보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블랙 외장 패키지, 여기 있는 윈도우 크롬 몰딩이 모두 블랙 high glossy로 바뀌었고 사이드미러 커버도 블랙 high glossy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측면부로 봤을 때도 상당히 포스 있는 익스테리어를 확인해 볼 수 있게 되고요. 아우디 A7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역시나 이 측면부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솟아오르는 A 필러를 시작으로 B 필러부터 C pillar 트렁크 lid 라인까지 이렇게 유려하게 쭉 떨어지는 이 라인 때문에 아마 A7 선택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지 않을까 싶은데, A7 같은 경우는 익스테리어로 봤을 때 뭐 BMW, 벤츠, 아우디 3사를 모두 합해서 익스테리어적으로 가장 만족도가 높은 차량이 A7이 아닐까 싶어요. A7은 정말 이뻐서 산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예쁜 익스테리어를 가졌다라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스타일리시한 쿠페형 세단답게 frameless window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frameless가 없는 형식의 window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soft door closing이 적용돼 있어서 이렇게 문을 살짝만 닫더라도 이렇게 꽉 닫아주는 고급스러운 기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유 같은 경우에는 따로 안에서 열 수는 없고 밖에서 이렇게 눌러서 개방하고 눌러서 닫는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따로 캡은 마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바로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연비 등급을 보게 되면 하이브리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가솔린이긴 하지만 이렇게 하이브리드라고 기재되어 있는 것도 이 차량의 특징이죠. 복합 연비 같은 경우에는 9.59, 도심 주행은 8.5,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11.1로 6기통 가솔린인 걸 감안했을 때는 상당히 무난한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A7의 view가 바로 이 view입니다. Rear quarter view라고 부르는 이 view인데 이 C필러의 유려한 라인과 트렁크 lid 끝부분의 이 라인, 그리고 taillight, rear 스포일러까지 한눈에 담겨지는 이 각도가 정말로 멋진 각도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우디 A7은 이 view가 가장 멋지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 텐데, 사실 전면부, 측면부, 측면부까지도 이렇게 완벽하게 멋있는 차가 몇 없어요. 전면부가 멋있으면 후면부가 좀 아쉽고, 후면부가 멋있으면 측면부가 좀 아쉬운 차량들이 있는데 A7 같은 경우에는 전, 후, 측면 모두 다 멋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후면부의 특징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후면부에서 가장 먼저 시선을 끄는 건 아무래도 가변식 rear 스포일러겠죠. 이게 속도에 따라도 움직이지만 내가 버튼을 통해서 수동으로 높이고 수동으로 낮출 수도 있게 됩니다. rear 스포일러가 이렇게 가변식으로 움직인다라는 것도 A7이 가진 가장 큰 특징이고요. 그리고 세레머니가 아주 인상적인 tail lamp, tail lamp는 좌우 통합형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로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6기통 가솔린임에도 불구하고 따로 배기구가 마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머플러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진 않아요. 안에 히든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딱 봤을 때 전기차인가 싶을 정도로 배기구가 노출되어 있진 않습니다. 뭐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이긴 하지만 그래도 가솔린 기반인데 머플러가 노출되어 있지 않다라는 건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이번엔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트렁크는 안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전동 트렁크로 개방이 되게 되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CLS랑 달리 CLS는 세단인데 이 차는 fastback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높이 올라갑니다. 높이 조절도 가능하게 되고요. 딱 열었을 때 와, 이 차 좀 되게 특이하다라는 그런 쉐입을 가지고 있고, 확실하게 fastback이기 때문에 짐을 넣고 뺄 때 CLS보다는 훨씬 더 편하다, 세단보다는 훨씬 더 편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게 fastback 디자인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상당히 멋지게 열리게 되고, 트렁크도 상당히 깊고 넓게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A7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4대2대 4 비율로 폴딩이 물론 가능하게 돼요. 닫을 때도 전동 트렁크로 닫을 수가 있게 되고, 이 버튼은 트렁크가 닫히면서 문까지 모두 다 잠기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멋진 아우디 A7 55 TFSI의 익스테리어를 한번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인테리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아우디 A7 55 TFSI의 인테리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2년식으로 바뀐 부분부터 먼저 말씀드리게 되면 나파 가죽 패키지라고 해서 기존의 나파 가죽이 아니었던 부분들이 나파 가죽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나파 가죽으로 변경된 부분은 첫 번째 이 대시보드 부분과 두 번째 이 armrest 부분, 세 번째는 여기 있는 센터 콘솔 부분이 나파 가죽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 외적으로는 21년식 아우디 A7과 큰 차이가 없는데요. 한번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천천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핸들 왼편에 있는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문을 잠그고 여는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는 조금 윗부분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는 이렇게 살짝만 닫더라도 세게 닫아주는 soft door closing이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도어 트림은 우드 트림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고요. 그 밑에는 약간 스웨이드 소재로 또 고급스럽게 두 가지 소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 armrest에는 나파 가죽 소재가 적용되어 있어서 우드와 스웨이드, 나파 가죽 이렇게 세 가지 고급스러운 소재가 혼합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실내 감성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에서는 메모리 시트 2명까지 저장이 가능하게 되고요. 원하시는 위치를 세팅하신 후에 세트 버튼 누르고 원하시는 숫자 눌러주시면 B 하고 저장이 완료됩니다. 도어 손잡이 부분도 견고하게 마련되어 있고 스티치 또한 두 줄로 고급스럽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단 부분에서는 좌우측 사이드미러 방향 조절하고 4개의 오토 윈도우, 그리고 좌측과 우측의 차일드 락 버튼이 구분되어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런데 뭐 사각지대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은 없었고 사각지대 어시스트도 여기 있는 램프를 통해서 구현을 해주기 때문에 크게 운전하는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단엔 전동 트렁크 버튼이 마련되어 있고요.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음악을 좀 중요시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을 만한 사운드를 제공하는 게 바로 아우디 A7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편에서는 라이트와 관련된 버튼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기본 오토로 되어 있고 한번 누르면 하향등, 한 번 더 누르면 착복등, 그리고 완전히 꺼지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오토로 사용하시는 게 아주 편하고요. 그 옆에는 전천후 등이라고 해서 이 전방에 있는 안개등이라고 보시면 되고, 가장 오른쪽에는 후방 안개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후방 안개등은 안개가 정말 짙을 때라든지 눈이 많이 올 때만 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하단에는 약간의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BMW도 여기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 아우디 차량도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 가장 하단에는 보닛을 열 수 있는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엑셀 페달 같은 경우에는 오르간 타입은 아니고요. 일반 타입으로 되어 있고 브레이크 페달은 좌우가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12.3인치 중앙 모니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중앙 모니터에서 정말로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 핸들 왼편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계기판 메뉴를 조작할 수 있어요. 트립 컴퓨터에는 날짜 및 시간과 온도, 연비, 그리고 최근 주행 기록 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측 버튼을 누르게 되면 현재 듣고 있는 미디어가 재생이 되고요. 가장 오른쪽으로 이동해보면 내비게이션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여기 있는 view를 눌러볼게요. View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와이드한 내비게이션으로 변경이 됩니다. 아우디 차량들의 특징이자 내비게이션을 보기에 상당히 편한 계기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계기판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가 독일 3사 중에 가장 뛰어나지 않나 싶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도 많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지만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그래픽을 정말로 멋스럽게 마치 게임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제공한다라는 것도 아우디 차량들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편에서는 방향시등과 차선 유지 어시스트를 켜고 끌 수 있는 버튼 여기 마련되어 있고, 그 하단에는 아우디의 반자율주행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아우디 반자율주행 실행은 앞쪽으로 당겨주시면 바로 실행이 되게 되고요. 속도 올리고 속도 내리고, 그리고 여기 있는 버튼을 통해서 앞차와 차간거리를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BMW나 벤츠 같은 경우에는 스티어링 휠에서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지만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스티어링 휠 뒤에 여기 있는 레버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직관적이지 않다라는 건 사실입니다. 적응되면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 다만 주행을 하면서 앞차와 차간거리를 조절할 때는 살짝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 레버를 내려서 수동으로 조작을 하셔야 돼요. 전동은 아니고 수동으로 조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핸들 좌측과 우측에는 paddle shift 마련되어 있고요. 아우디 A7 같은 경우에는 7단 S-tronic dual clutch 트랜스미션이 결합되어 있어서 상당히 빠른 변속을 보여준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디자인입니다. 디자인도 상당히 예쁘고요. 혼 커버도 컴팩트하게 되어 있고 D컷은 아니지만 잡았을 때 그립감도 좋은 편이고 가죽의 소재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이 핸들림의 두께는 BMW나 벤츠에 비해서 조금 얇은 것이 아우디 차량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손이 작은 여성분들이 잡더라도 상당히 편한 그립을 만들어낸다라는 게 아우디 스티어링 휠의 특징입니다. 다음으로 시선을 중앙으로 옮겨보게 되면 송풍구는 가로로 길고 세로로도 좀 높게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돌려서 송풍구 바람을 막고 열 수가 있게 되고 전체적으로 수평적인 구조로 되어 있어서 차를 더욱더 옆으로 넓어 보이게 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 중앙 터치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좌우의 하이 글로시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우디 인테리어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이렇게 시작돼서 쭉 조수석 끝까지 이어집니다. 이 라인이 상당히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인데 한번 메뉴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메뉴는 총 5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위에 홈 버튼과 라디오 버튼, 미디어, 전화, 내비게이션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홈 버튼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미디어, 전화, 내비게이션, 애플 카플레이는 제가 연결을 해놨는데 애플 카플레이는 무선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편하게 제공이 되어 있고 독일 3사 중에서는 아우디와 BMW만 무선 카플레이를 제공하게 되고요. 그리고 차량 기능과 즐겨찾기, 설정과 도움말, 사용자 메시지 기능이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주요한 차량 메뉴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햅틱 반응까지 있어요. 이렇게 눌렀을 때 딸깍 소리도 나고 손가락을 통해서 진동도 오기 때문에 아, 내가 정확히 버튼을 눌렀구나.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아주 자연스럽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Drive Select 같은 경우에는 주행 모드입니다. 주행 모드를 아우디 a7 같은 경우에는 총 5가지로 변경이 가능하게 돼요. 그리고 아우디 a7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은 아닙니다. 일반 서스펜션이고 에어 서스펜션은 미적용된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 메뉴에서 시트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사지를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급 차량으로 많이 비교하시는 벤츠 CLS 같은 경우에는 따로 마사지 시트가 없는데 아우디 A7은 마사지 시트가 제공이 된다는 것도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조명 및 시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는 또 조명회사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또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ambient light의 컬러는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컬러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습니다. 대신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단과 하단의 컬러를 각각 다르게 배치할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 낮에 한번 보여드리면 낮에는 ambient light가 거의 안 보여요. 이번엔 하단에 있는 터치스크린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a7 같은 경우에는 터치스크린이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이렇게 두 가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좀 어색하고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하단에서는 공조와 관련된 기능들과 더불어 다양한 기능들도 터치스크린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장 왼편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통해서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바람의 방향, 바람의 세기 조절이 가능하고 하단에서는 열선 통풍 시트, 에어컨, 에어컨 max, 끄고 내부 공기 순환, 통풍 열선 시트, 조수석 쪽까지도 각기 조절이 가능하게 되고요. 이 버튼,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눌러보게 되면 상단에 조금 더 상세하게 싱크 버튼이라든지 방향제라든지 이오나이저 기능도 켜고 끌 수가 있게 되고, 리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뒷좌석에 있는 온도 조절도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위쪽에도 버튼들이 마련되어 있는데 위쪽에 있는 버튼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왼쪽에는 auto stop and go를 끄는 버튼, 자동 주차 버튼, 가운데 있는 버튼은 즐겨찾기 버튼인 것 같고요. 그 옆에 있는 버튼은 리어 스포일러를 올리고 내릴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눌러서 리어 스포일러를 올릴 수 있고 수동으로 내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앞유리 모양 같이 생긴 버튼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뉴를 여기서 설정할 수가 있게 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용도 설정할 수 있고 높이와 밝기 그리고 회전 각도까지도 설정이 가능해요. 그리고 가장 오른쪽 버튼을 이렇게 꾹 눌러보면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끄고 그리고 꾹 눌러서 다시 켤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Drive Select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던 드라이빙 모드 바꾸고 ESP 끄고요. 그리고 비상등은 정 가운데 이렇게 터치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유리 성에 제거, 뒷유리 성에 제거 마련되어 있고 시동 거는 버튼은 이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주차와 관련된 기능인데 기본적으로 서라운드 카메라 360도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 3D 영상으로도 차량 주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버튼 통해서 자동 주차도 물론 가능하게 되고, 그리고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 지원 시스템 안전 기능들을 설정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오른쪽 다이얼은 볼륨 조절과 이전 곡 다음 곡 그리고 음소거 전원 끄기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어 변속기는 전자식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따로 다이얼이나 버튼식은 아니라서 사용하기는 상당히 편해요. 잡았을 때 그립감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변속을 할 때는 왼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내려주시거나 올리시면 되고, 주차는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인체공학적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조절하고 P를 딱 누를 수 있게끔 아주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버튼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우드 소재를 이렇게 직접 만져봤을 때 우드의 결이 살아있고 상당히 고급스러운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렇게 눌러서 커버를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컵홀더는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가운데 시거잭과 여기 있는 스마트 키를 여기서 수납할 수 있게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 디자인은 이렇게 약간 길고 가느다랗게 되어 있어요. 굉장히 얄쌍하게 스마트 키 디자인이 되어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armrest를 한번 열어볼게요. armrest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 armrest는 이렇게 확장이 가능합니다. 확장, 수축이 가능하고 이렇게 당겨서 열어주시면 되고, 안쪽에는 C타입 USB 두 개 있고요. 여기서 뭐 지갑이나 휴대폰 수납하실 수 있고, 무선 충전 패드는 이 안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는 안쪽에 마련되어 있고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그렇게 깊진 않아요. 그래서 다양한 물건을 수납하기에는 살짝 어려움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헤드라이너 버튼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서는 실내 등을 켜고 끌 수 있는데 이렇게 터치로 등을 켜고 터치로 등을 끌 수가 있게 됩니다. 다 터치로 되어 있고, 이 버튼은 좌우를 한 번에 켤 수 있는 버튼, 이 버튼은 문을 열었을 때 램프가 자동으로 들어오게 해주는 기능이고요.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버튼 마련되어 있는데 파노라마 썬루프는 아니에요. 아무래도 쿠페형이다 보니까 파노라마가 적용되어 있진 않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노라마는 아닌데 약간 와이드 썬루프입니다. 썬루프가 생각보다 크게 되어 있어요. 한 번만 뒤로 밀면 sunshade가 열리게 되고, 한 번 더 뒤로 밀어볼게요.
그러면 글라스까지 모두 오픈이 됩니다. 완전히 다 열리진 않습니다. 한번 닫아 볼게요. 네, 이 상태에서 위로 한 번 더 올리면 틸트까지, 환기할 수 있는 틸트 기능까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아우디 A7의 2열 좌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열은 제가 앉은 포지션으로 지금 맞춰놨고요. 2열 공간을 살펴보면 생각보다 legroom이 좁아 보이진 않는데 역시나 쿠페 스타일이기 때문에 헤드룸이 조금 좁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직접 제가 타보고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아우디 A7 뒷좌석에 타봤는데요. 178인 성인 남자가 앉았을 때 legroom은 한 뼘까지는 아닌데 요 정도가 남게 됩니다. 그래서 5 시리즈 대비 그렇게 좁은 것 같진 않아요. legroom 같은 경우에는 5 시리즈랑 비슷한 것 같고 앞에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어서 이렇게 앞꿈치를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legroom은 생각보다 넓은 편이고요. 그리고 필러 쪽에 송풍구 하나 마련되어 있고 중앙에도 송풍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단에서는 열선 시트와 온도 조절, 풍량 조절까지 가능하게 되고요. 4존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USB-C 타입 포트 2개 마련되어 있고 시거잭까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만 센터 터널이 상당히 높게 위치가 되어 있어서 5명이 좀 편하게 타기에는 불편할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뒷좌석 armrest에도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여기는 스웨이드 소재고 여기도 또 우드 소재로 뒷좌석 또한 고급감을 잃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이번엔 창문으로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창문은 어디까지 내려가냐면 딱 절반 정도까지밖에 안 내려갑니다. 창문이 다 내려가진 않아요. 이번엔 헤드룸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완전히 허리를 세우고 앉아 볼게요. 그러면 머리가 살짝 닿습니다. 머리가 살짝 닿아요. 머리통이 닿는 건 아닌데 머리카락은 무조건 닿고요. 머리통은 생각보다 안 닿네요. 머리가 닿는 건 아닙니다. 머리카락이 닿는 거지. 그래서 약간 허리를 세우고 앉으면 조금 불편하고 이렇게 살짝 비스듬히 기대 앉으면 요건 좀 편해요. 근데 이 허리의 각도가 생각보다 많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 각도가 이렇게 눕혀져 있는 게 아니라 많이 세워져 있다 보니까 약간의 그렇게 편한 포지션이 나오는 것 같진 않아요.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생각보다 좁지는 않은데, 그래서 이 각도를 보여드리면 각도가 조금 많이 세워져 있어요. 각도 조절은 안 됩니다. A7도 그렇고 뭐 CLS도 그렇고 요 급에 있는 차량들은 각도 조절까지는 안 되고 허리 부분이 생각보다 그렇게 편하진 않다라는 걸 제가 뒷좌석에 타보니까 느꼈고, 여기는 armrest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armrest 내리면 실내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 컵 홀더는 이렇게 눌러서 개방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은 고급스럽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아우디 A7 55 TFSI 22년식 모델에 대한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 그리고 실내 기능에 대한 리뷰를 전달 드렸는데요. 아우디 a7 같은 경우에는 저도 정말로 좋아하는 차량이어서 오늘 리뷰에 조금 더 애착이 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멋진 아우디 a7 55 TFSI 22년식 차량 제공해주신 아우디 위본모터스 안양전시장 김동현 대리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요. 아우디 A7뿐만 아니라 다양한 아우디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김동현 주임님께 연락해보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앞서 시승기 영상도 업로드 해놨으니까요. 아우디 a7 55 TFSI 22년식 시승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시승기 영상도 참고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